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곳 수원 정자에서 황골마을 주공 1단지의 정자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굉장히 이 어수선한 정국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 나누는 그런 잠언에서는 지혜와 우매의 포인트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지혜자를 가까이 하라는 얘기죠. 지혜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에 예수 그리스도는 지혜로 말미암는다. 또 골로새서 2장에 보면은 모든 지혜의 근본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잠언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지혜자와 우매자의 차원은 선과 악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매자와 그러한 손을 잡고 여러 가지로 안타까운 시절을 보낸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만큼 우매가 무슨 뜻인지를 알지 못해서 그럽니다. 여인을 형상화해서 잠언에서는 산꼭대기에서 이렇게 여인들이 부른다라고 얘기했죠. 산꼭대기라는 것은 한마디로 예루살렘 성전을 얘기도 하고 가나안의 바알 성전을 신전을 얘기합니다. 그야말로 제일 높은 곳에 있는 거죠. 우리 인생들은 참 앞길을 예측할 수 없지만 그러한 지혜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 대장동 토건 게이트를 보면은 이 안타깝게도 성남시장 경기도지사를 했던 이재명이라는 그 인물이 주변의 인물들이 참으로 우매한 자들을 가까이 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매한 자들을 가까이 했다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보면은 경기 동부연합이라는 그 사상적으로 굉장히 북한에 가까운 친북 성향의 사람들을 측근으로 둠으로써 비록 성남에서 시장되는데 절대적인 그런 공헌을 했지만 그런 사람들이 지혜가 있습니까?
또 주변에 화천대유, 그런 성남의뜰 이런 사람들이 그런 부정을 통해서 어떻게든지 돈을 벌려는 생각이 가득했지, 그런 사람들이 과 동조했던 결과 오늘날 대권 후보에서 얼마나 난처한 지경에 처해 있습니까? 우리는 잠언으로 그것을 진단을 해봅니다. 결국 우매자의 자리에 섰다는 거죠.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이지만 우리 잠언에서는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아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은 그런 공기와 같이 날아가 버린다 얘기합니다. 이집트의 문헌에도 동일한 것들이 있습니다. 성실하게 돈을 벌어라는 얘기입니다. 토건 게이트처럼 그런 허황된 것을 꿈꾸면은 한순간에 명예도 잃고 돈도 잃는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성경에 잠언이 있어서 우리가 잠언을 묵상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잠언 31장에 보면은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현숙한 여인을 만난다는 것은 굉장히 소중한 것이죠. 반면에 현숙한 여인은 남자한테 기대지 아니하고 열심으로 일을 해서 일감을 나눠주고 집안을 꾸려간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을 같이 공유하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여성이나 그의 자녀분들이 있다면은 잠언 31장에 나오는 현숙한 여인이 되려는 그런 몸부림치고 그것을 닮으려는 인생의 목적을 세운다 그러면은 아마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현숙한 여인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오늘도 10월이 이제 첫 주일입니다. 이번 주간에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함께 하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